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 네이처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네이처셀 우리 방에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된 종목입니다. 자, 네이처셀 검색을 해보게 되면은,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매수 타이밍 준비 있고요. 자, 그리고 또 기다릴 종목들 해서 제가 팔월 달에도 한번 네이처셀 기다리셔라 말씀을 드렸었어요. 주가 봐봐. 안 잡고 기다리기를 잘했죠. 자, 지금 우리 세력들이 여기서 매집하고 있는 티가 나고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도 나왔어요. 가장 최근에 나왔던 공시 보셔야 되고 네이처셀 이번에 신고가 돌파할 겁니다. 그럴 만한 재료, 너무나도 큰 재료가 나왔어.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냥 넘기는 이제 공시예요. 자, 보면 네이처셀 유형자산 취득 결정, 종속회사의 주요 경영상황에서 공시가 나왔단 말이야. 취득 목적이 분명하게 명시돼 있어요. 자, 미국 줄기세포 생산시설, gmp 등 글로벌 캠퍼스 구축 목적이라고 나와 있죠. 연구소가 아니야. gmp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생산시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자, 연구 개발은 말 그대로 그냥 연구 개발이지만 얘네가 생산시설 등 글로벌 캠퍼스 구축 목적이라고 나와 있는 건 임상만 한다는 게 아니라 치료제 생산부터 뭐 수출까지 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쉽게 말하면 에프디에이 임상용 상용 생산을 직접 하겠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미국이라는 이제 어마무시한 이제 시장에다가 시설 투자를 한다는 것은 의미가 커요. 한국 시장에서 계속 한계가 있었잖아. 우리 식약처에서 어? 일본에서도 인정해주고 미국에서도 인정을 해주는데 계속해서 빠꾸 먹고 있어. 그래? 그럼 우리 한국 시장 한계 벗어나고 미국에서 승인받고 팔겠다. 그냥 단순 수출이 아니라 미국 내 상용화를 위한 직진 전략이에요. 자, 우리 에프디에이 승인 치료제로 인정받으면 글로벌 제약사와 기술 이전 협상력 폭등, 글로벌 valuation으로 주가 re-rating. 이거 너무나도 뻔한 시나리오 아니야? 근데 여기다가 봐봐. 투자 규모가 비정상적으로 큽니다. 자, 지배회사의 연결 자산 총액 대비 무려 십구 점 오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잖아. 바이오 회사가 이렇게까지 유형자산을 베팅하는 건요, 흔치 않아요. 이례적인 일입니다. 보통은 임상 성공 가능성이 확신될 때 하는 움직임이에요. 내부적으로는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까지 몇백억을 투자할 수 있는 자신감이 어디서 나와. 당연히 이거 성공했으니까, 이미 결과를 알고 있으니까 얘네가 이렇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어떤 흐름이 나올 거냐면요. 우리 지금 들고 있는 주력주 중에 펩트론이 있죠? 펩트론처럼 나올 거예요. 자, 펩트론이 여기서 오만 원에 있을 때 딱 이런 이슈가 떴었어. 공장 짓겠습니다. 오송 신공장 짓겠습니다. 그리고 유증 딱 나오고 주가 폭락할 때 개인들 다 털었더니 어때요? 세력들 기가 막히게 매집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주가를 여섯, 일곱 배 쳐올렸어. 자, 근데 여기서 여섯, 일곱 배 올리는 동안 여러분들 기술 이전 나왔나요? 아직 안 나왔습니다. 기대감만으로 이만큼이 갔어. 자, 그럼 네이처셀 어떨까? 미국 시장이야.
이미 해외 실물 자산을 확보를 했고 내부적으로는 결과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다. 자, 이미 네이처셀의 이 조인트 스텝은요, 미국에서 혁신적 치료제 그리고 알엠에이티까지 지정이 된 상태예요. 자, 이 지정은 에프디에이에서 임상 성공 가능성, 상용화 가능성을 전제하고 주는 신호란 말이야. 단순히 임상 진행 중인 줄기세포 기업과는 달리 알엠에이티까지 지정이 됐고 우리가 혁신 치료제까지 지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미국 내 상용화 단계가 가시권에 들어왔다는 의미예요. 자, 이런 와중에 공장을 그것도 몇백억을 들여서 지었어. 확신이 없었다면 할 수가 있는 행동일까요? 얘가 막 돈이 남아도는 기업이 아니잖아. 이번 유형자산 취득을 통해서 우리는 내부적인 상황을 확실하게 확인했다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미국 내 생산시설을 확보하게 됐을 때 엄청난 이득이 있습니다. 자, 관세 리스크 완화 목적이 있다고 하는데 사실상 지금까지 네이처셀 제품은 한국에서 생산 후에 미국으로 이제 수출하는 구조였어요. 그쵸? 자, 근데 미국 현지 생산으로 바뀌게 되면 어떻게 되죠? 수출 관세, 물류 지연, 규제 리스크가 싹 다 제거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매출이 발생을 했을 때 한국에서 팔던 것보다 훨씬 더 순이익 당연히 개선되고요. 그럼 당연히 순이익이 개선되면서 valuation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숨은 요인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날짜를 한 번 더 봐야 돼. 자, 지금 네이처셀의 이 공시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상기 취득 예정일자는 어, 계약서상 잔금 지급 기한을 의미합니다. 자, 실사기간 구십 일 종료 후 삼십 영업일 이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취득 예정일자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이에요. 그죠? 이 말인 즉슨 정말 늦어도 우리가 잔금 지급까지 이월 십일 안에는 끝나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죠. 밑에 또. 자, 신속하게 실사를 진행하는 경우 실제 취득일자는 취득 예정일자보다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네이처셀 무슨 상황? 알엠에이티 혁신 치료제를 지정받은 상황이에요. 자, 그럼 에프디에이에서 이거 세 달 걸릴 거 한 달 안에 해주고 육 개월 걸릴 거 이, 삼 개월 안에 해주는 게 바로 알엠에이티 그리고 혁신 치료제에 대한 베네핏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제가 평균값을 냈을 때 우리가 알엠에이티 그리고 혁신치료제에 지정이 되어 있는 애들의 경우에는요, 원래 실사 과정보다 이 개월 정도가 빠르게 진행이 돼요. 자, 그러면은 정말로 십이월 안에 얘가 정말 이제 승인을 받고 우리 가동이 시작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원래 백이십 일 걸릴 거 평균값을 냈을 때 우리가 구십 일 안에 해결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즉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도 초 미국 볼티모어 gmp 시설이 실질적으로 가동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시설 가동을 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줄기세포 치료제 생산 시작 가능이라는 의미고, 이 시설이 완전히 활용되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미국 상용화 단계와 그냥 직결되는 거야.
여러분들 네이처셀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 같은 기업이 아니에요. 제약바이오 업계들은 어때요? 한번 투자 삐끗하면 그냥 정말로 기업이 존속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 왜냐하면 재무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거든. 왜? 제약바이오 특성상 약 개발하느라 몇 년 동안 돈을 다 씁니다. 그리고 이 약이 빵 터져서 한 번에 갚는 그런 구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재무 상태가 뭐 존속에 문제가 되진 않지만 그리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내 자산의 이십 퍼센트나, 어? 이십 퍼센트나 투자해서 미국에다가 지금 gmp 시설을 구축을 했어. 이게 이 퍼센트 아니에요. 이십 퍼센트입니다. 어마무시한 결정이야. 이게 내가 확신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투자란 말이야. 물론 이제 마음속에는 이런 불안함이 있을 거예요. 그동안의 라 대표의 행적을 보면은 약간 말만 이렇게 뻔지르르 하고 보여주는 게 없었다면 지금은 보여주고 있잖아. 혁신치료제 알엠에이티 올해 다 받았고요. 공장까지 돈 들여서 짓고 있어. 공장 지었는데 안 되면 어떡해? 정말 나가리 되는 거야. 나가리 안 될 걸 아니까 얘네가 지금 짓고 있는 거라고. 근데 주가 이미 다 흘러 빠져 있어. 뭐가 걱정이야? 이건 기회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진짜 기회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아요? 세력이 샀는지 안 샀는지 보면 알 수가 있죠. 자, 이미 네이처셀 우리 방에서 굉장히 많이 먹었던 종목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먹었냐면은 급락했을 때 잡아서 먹었어요. 자, 우리 같이 보게 되면은 자, 네이처셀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관심 종목 드렸던 때가 일월 십삼일. 날짜도 기억해. 이날이에요. 갑자기 막 장대 음봉이 나왔어. 급락을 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네이처셀 급락 기회입니다. 시가 베팅 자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왜 기회인지에 대해서 설명 쫙 드린 다음에 이때 급락이 나왔을 때 세력들이 누군가는 막 떨어질 거 알았던 것 마냥 이 밑꼬리를 달고 잡아먹었다. 이거 제가 증거 보여드렸죠. 근데 그리고 나서 매수 타점을 두 달을 끊어요. 자, 왜냐면은 확실한 세 가지 시그널이 나와야지만 바로 폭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시그널 뜰 때까지 기다립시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계속 밀어. 일월 이십삼일자 브리핑. 자, 여기 약간 날짜 잘리죠? 일월 이십삼일자 브리핑에도 여러분들께 네이처셀 속임수 매수세 끌어당기기 출연 연휴 후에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서도 말씀드려요. 캔들 예쁘네요. 예의주시 할게요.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자, 그러다가 갑자기 얘가 올랐어요. 자, 보면은 날짜 한번 볼게요. 이월 십구일이거든. 이월 십구일. 날짜 보이시죠? 이월 십구일. 이 날짜 이월 십구일입니다. 이월 십구일이 이때란 말이야. 이월 십구일. 자, 우리 네이처셀 세 가지 요건이 충족이 안 돼서 매수 패스하고 있었는데 반등이 좀 세게 나왔잖아. 왜냐면은 이때 급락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 막 삼, 사십 퍼센트였어. 근데 만약에 여기서 추가 매수 했으면 여기 이미 바로 수익권에 왔겠죠. 그래서 저한테 막 뭐라 하더라고. 왜 이거 못 잡게 해가지고.
놓치게 하냐 했었는데 여러분들 이 매물대 미친 듯이 강력합니다. 한 방에 못 뚫어요. 이 매물대를 뚫어줄 시그널이 세 가지 요건이고요. 그냥저냥 반등 나올 것 같아서 잡아버리면 또 꺾입니다. 매수 항상 신중하게 접근합시다 말씀드렸고 이 브리핑을 드린 그 다음날부터 꺾여서 신저가를 한 번 더 찍었어. 그래서 그 다음날 뭐라 해? 어? 네이처셀 매수 안 하길 잘했죠? 펩트론처럼 기가 막히게 잡아볼게요 하면서 또 밀어요. 또 밀어고 역시 시그널 뜨기 전에 잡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고 이 순간 지나가고 나면 삼월 칠일이란 말이야. 어? 이 순간 지나가고 나면은 싸게 잡는 기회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결국에 삼월 십구일 이날이에요. 이날 잡습니다. 시그널 세 가지가 나왔기 때문에 만 칠천 원 이하에서 여기서 잡았어. 자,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바로 그냥 이틀 쉬고 날아가 버렸잖아. 그래서 시간의 상한가 확정입니다. 그죠? 우리 기분 좋게 매매해서 어떻게 됐어요? 추천주 매도해서 많은 분들 한 며칠 만에 칠십 몇 프로, 칠십칠 프로 막 이렇게 잡았지. 그쵸? 이렇게 매수 인증까지 다 나왔어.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시그널 세 가지가 뜨면 잡아야 됩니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시그널 두 가지 떴어. 그럼 뭐야? 우리 딱 추석 끝나고 왔을 때 이 한 가지만 확인이 되면 바로 매수 타점 들어가야 된다. 하나의 힌트를 좀 드릴까요? 자, 우리 팔월에 급락을 했어. 자, 급락을 했잖아. 그쵸? 근데 급락을 할 때 거래량은 어때요? 이래요. 근데 급락이 나오고 이 바닥권에서 주워 먹은 애들 거래량은 어때? 미친 듯이 많아요. 그쵸? 그리고 나서 여기서 또 개인들 살살살살 털다가 어때요? 이 장대 음봉 나온 날 또 한 번 주워 먹고 또 살살살살 털고 있어. 털 개인들 싹 다 털고 지들은 여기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씩 더 추가 매수 하면서 이거 온전히 그대로 쳐올려서 다 싹 다 먹겠다는 거야. 이미 사만 원짜리가 이만 원까지 반토막이 났어. 여기서 걱정할 게 뭐 있어? 여러분들이 최대한 덜 기다리고 이 미친 재료를 온전히 먹을 수 있는 타점이 나오면 매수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저는 이번에 신고가 이상 예상합니다. 왜? 이번만한 이제 재료가 유형자산을 취득했잖아. 우리 펩트론이랑 똑같잖아. 이 펩트론 오송 신공장 짓기 전에 딱 주가 얼마였어? 오만 원, 육만 원이었어. 지금이 얼마야? 삼십칠만 원이야. 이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맨날 맨날 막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이었다면 이제는 진짜 네이처셀 십만 원대 볼 기회라고. 그래서 이 기회를 같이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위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네이처셀 남겨주시면 되고, 이게 네이처셀만 보여드리면 좀 시그널 면에서 아, 이 시그널이 진짠가요? 할 수 있기 때문에 펩트론도 보여드릴게요. 자, 펩트론. 펩트론 봅시다. 자, 펩트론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관심 종목 드렸던 때가 언제냐면 브리핑이 하도 많아가지고 밑으로 내리면 팔월 이십일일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되고 확실하게 저가 매수 올 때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했지만 계속 밀어요. 자, 매수 타점 머지 않았네요. 이때가 이제 구월 달까지 밀려졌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또 밀어요. 자, 지금 잡아도 추후 목표가 고려했을 때 수익권이긴 하겠다만 우리 최대한 저점에 잡아갈 예정입니다 하면서 구월 이십일까지도 밀었죠. 여기 나와 있죠.
자, 근데 결국 언제 잡아? 영상 찍고 그 다음날. 자, 우리 여기서 이 정도면 오픈북인데 딱 이때까지 기다렸다 올인. 이것도 왜냐면은 시그널 두 가지가 떴거든. 그래서 하나만 더 확인하고 잡겠습니다 말씀드리고 그 다음날 매수 타점 들어갔어요. 이게 언제야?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날짜 정확하게 나와 있죠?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사일 한번 봅시다. 자, 이때요. 시월 사일. 자, 여기서 시월 사일 날 여기서 딱 잡고 어때요? 네이처셀이랑 똑같지? 하루 쉬고 우리 바로 쭉 올라가. 오만 원짜리가 십삼만 원까지 그대로 그냥 가요. 자, 물론 지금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 분들 최근에도 이제 인증을 한번 했었어요. 자, 보면은 자, 중간중간 제가 이제 펩트론에 대해서는 늦게 오신 분들도 잡으셔도 됩니다. 십만 원대까지는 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추천주 매수 타이밍이 있고, 자, 펩트론 한번 보면은 중간 점검샷 나이스. 팔월 십삼일날 받은 거 있죠? 중간 점검샷. 지금 여기 보면은 뭐 최소 백팔십구 퍼센트, 뭐 백십사 퍼센트 중간에 잡으신 분들도 있지만 이제 정말로 오만 이천오백 원 나왔을 때 잡으신 분들은 오백칠십구 퍼센트. 네이처셀 저희 가능할 거라 봅니다. 제이의 펩트론이야 이거. 네이처셀 이거 개꿀계를 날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나도 이 세 가지 시그널에 대해서 알고 싶다. 제가 우리 방에서만 풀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걸 영상에서 한번 풀었더니 이상한 애들이 내 영상 베껴다가 잘 모르면서 풀어. 근데 그 잘 모르는 상태로 설명을 듣고 개인들은 막무가내로 타점을 잡고 이거 이렇게 잡는 거 맞나요? 저렇게 잡는 거 맞나요? 그래서 정말로 이제 제가 좀 심도 있게 계속해서 봐드릴 수 있는 이 소통방에서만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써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나도 네이처셀 정말로 타점 잘 잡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거 정말 몇 배 이상 상승 먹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나는 실제로 네이처셀로 이틀 만에 칠십칠 퍼센트도 먹였고 펩트론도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인 사람이잖아. 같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상단 배너에 네이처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거 근데 왜 무료로 해주시나요? 혹시 뭐 나중에 뭐 돈 내라고 하거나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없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 찍고, 연휴에도 지금 목이 좀 나갔어요. 연휴에도 지금 제가 네이처셀까지 브리핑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입장을 하셨을 때 이렇게 하트도 좀 눌러주시고, 지금 연휴지만 이렇게 다들 눌러주고 있죠. 그리고 정말로 펩트론이나 네이처셀처럼 수익이 났을 때 인증샷을 좀 남겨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계속 그냥 네이처셀, 젬백스, 뭐 펩트론만 바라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수익이 날 종목들, 우리 단타로 먹어갈 수 있는 종목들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종목들 추천하고 있기 때문에 와이씨, 그쵸? 우리 연휴 전 떡값으로 딱 벌어놨죠. 추천주 매도 이렇게 시장가 매도 대응하겠습니다. 하나하나 다 알려드려요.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 있잖아, 흔적이. 이런 거 나도 같이 먹으면서 주력주, 네이처셀, 펩트론 이런 것도 같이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싹 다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 유튜브 영상을 봐주시게 되면은 저는 유튜브에서 수익금이 알아서 들어와요. 그리고 그걸로 먹고 살려면 구독자님이 굉장히 많아야 되고요. 이거 구독자님들을 모으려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아, 얘가 진짜 해주고 있구나 이런 걸 알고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방을 운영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도 이 방 같이 참여하고 싶다, 무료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싹 다 네이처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연휴이기 때문에 방 입장은 제가 싸그리 목요일날 일괄 초대할 겁니다. 그래서 그 점은 양해해 주시고, 정말 계좌 남은 이 개월 동안 반전시켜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이 세 가지 시그널 나오기 전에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